개인별로 진단 검사를 해서 맞춤형으로 결과지가 나오는 온라인 진로 진학 검사지입니다. 그래서 어, 진로와 진학을 저희가 같이 이어주기 위해서 첫 번째로는 계열 성향 검사를 실시하고, 그 다음에 이후로는 진학에 필요한 진로가 이제 일 순위, 이 순위로 저희가 추천을 해주게 되는데 총 일곱 가지 계열로 나눠놨습니다. 입시에 필요한 계열로. 그래서 자연, 공학, 그 다음에 인문사회, 그 다음에 예체능, 교육, 그 다음에 의생명 이렇게 나누면은 음, 대부분의 학과들이 연결이 되거든요. 거기서 나온 진로를 가지고 진학에 필요한 나머지 검사지들을 활용하는데, 거기서 학생들이 학생부를 작성할 수 있도록 학생부 로드맵도 저희가 결과지로 제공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선배들의 학생부가 어떤지 예시들을 알려주는 컨텐츠와 어, 그런 보고서를 작성하기 위한 과제탐구 보고서를 어떻게 작성하는지 검사지, 그리고 내가 가진 내신 성적과 모의고사 성적을 가지고 커트라인이 어느 정도까지 형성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전부 온라인 검사지로 만들어서 총 열일곱 가지로 만들어 놓았습니다.